1948년 2월 루마니아의 리처드 윈브란트 목사님이 있습니다. 그 목사님이 감옥에 갇혔습니다. 이유는 예배를 드렸다. 지하교회에서 예배를 드렸다는 이유였습니다. 그래서 무려 14년간 지하 감옥에 수감이 되었습니다. 뼈가 드러날 정도의 고문을 당하고 또 영양실조를 겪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복음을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위해 고통받는 것을 특권으로 여겼습니다. 그러니 그 긴 세월의 고난을 견딜 수가, 더 나아가서 이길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복음을 위한 고난이 영광이다라는 것, 그것이 그로 하여금 고통을, 고난을 견디도록, 이기도록 만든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1절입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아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은 우리 자신의 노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환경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에서 비롯됩니다. 은혜에 깊이 뿌리 내릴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참된 강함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 은혜의 부르심을 따라 충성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수하라고 권합니다. 혼자 감당하는 사역, 그것이 아니라 복음을 증거하고 또 다음 세대를 세우는 그리스도인이 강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이어지는 말씀에서 바울은 세 가지 은유로 크리스천의 삶을 묘사합니다. 첫째는 그리스도의 병사라는 것입니다. 3절 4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병사는 고난을 피하지 않습니다. 세상 일에 얽매여 살지 않습니다. 오직 대장 되시는 주님을 기쁘게 하려는 그런 목적에 집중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하루 세상 염려에 얽매이기보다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경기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자, 5절에 있습니다. 운동선수는 철저히 규칙을 지키며 경기에 임하는 자입니다. 규칙을 어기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리 기록이 좋다 하더라도 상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원칙과 질서를 따라 살아갈 때 최후 승리자의 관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수고하는 농부입니다. 6절에 있죠. 농부는 조용히 꾸준히 인내하며 땅을 갈고 씨를 뿌립니다. 보이지 않는 땅의 열매를 믿음으로 기다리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농부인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똑같습니다. 아무런 열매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뿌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한다면, 그리고 또 기도로 땅을 적신다면 하나님께서는 마땅히 거둘 열매를 허락하십니다. 내 때가 아니라 하더라도 또 다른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자다라는 사실, 어떤 자라고 했습니까? 첫 번째는 그리스도의 병사라고 했죠. 두 번째는 경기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는 농부라고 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최선을 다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 하나님께서 풍성한 열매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강하게 당부합니다. 8절 말씀입니다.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삶과 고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다시 한번 되새기라. 매 순간 되새기며 살아가라 라는 그러한 명령입니다. 예수님은 가장 비천한 방식으로 죽음을 맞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고난은 끝이 아닙니다. 생명과 영광으로 가는 통로다라는 사실을 우리 주님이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낙심될 때가 있죠. 또 외로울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주님을 기억하고 다시 일어서야 하는 것입니다. 솔직히 일어서야 하는 것이라는 게 말이 안 되는 것이 우리 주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바라볼 때 우리는 일어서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마음속에 새기시는 저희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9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하죠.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않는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그러한 사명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아름다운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11절에서 13절까지 말씀 제가 읽습니다. 미쁘다 이 말이요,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미쁘시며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붙들어야 합니다. 바울은 지금 아주 심각한 그런 상황 가운데 있죠. 이 감옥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지금까지 복음을 전하면서 여러 가지 고난을 다 겪었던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 고난을 극복한 사람, 그 사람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야, 극복하고 이겼기 때문에 참으로 강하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거짓 교리와 쓸데없는 논쟁을 경계하라, 말다툼을 피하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아주 굳게 매여 있고 또 바울과 같이 여러 가지 경험이 있다면 그들을 그냥 밟아라 이렇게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강한 표현으로 이기라 이렇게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합니다.
아무리 좋은 내용이라 할지라도 이 담는 그릇이 형편없이 더럽다면 내용에 대한 거부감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어떤 것입니까? 복음은 그 어떤 것보다도 귀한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말다툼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혈기가 올라오게 되죠. 좋은 내용이라 하더라도 상대방을 이기려 들 것입니다. 물론 맞는 내용입니다. 그렇지만 막 싸우려는 자세로 복음을 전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 사람들이 튕겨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권면을 합니다. 15절 말씀입니다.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아멘. 옳게 분별하며 라는 표현은 이 원어를 보면은 곧게 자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목수가 이 목재를 곧게 자르듯 농부가 밭고랑을 곧게 파듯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해석하고 또 하나님의 뜻에 맞게 적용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은 말씀을 충실하게 살피고 또 정직하게 말씀을 가르치는 그런 사람입니다. 또 삶으로 말씀을 증명하는 사람입니다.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증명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19절은 하나님의 견고한 터가 섰다라며 희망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사람들은 실패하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교회는 흔들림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아시고 지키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바울은 대적하는 자들을 대하는 태도를 제시합니다. 그 태도는 온유함입니다. 온유함. 거짓 교사들과 논쟁할 때 우리는 진리를 타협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온유하고 인내하는 태도로 가르쳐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회개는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강한 크리스찬이자 신실한 일꾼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병사처럼 충성하고 경기자처럼 절제하며 또 농부처럼 인내하는 삶을 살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반드시 복음의 열매를 거두실 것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고 자신을 깨끗하게 하여서 주님께 쓰임받는 그런 깨끗한 그릇이 되어야 합니다. 이 여정에서 낙심하지 않도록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떠올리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어야 합니다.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고난을 통해서 부활의 영광에 이르셨고 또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고난을 받을 때 함께 왕노릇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또 온유함으로 다른 이들을 섬기시는 강력한 크리스찬으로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